연락이 없으면 진짜 끝난 걸까요? 사랑은 말로 확인되지 않아도 눈빛이나 행동 하나로 전해지는 것 같지만 연락이 끊긴 순간부터 우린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나한테 마음이 식은 건가? 그냥 바쁜 걸까? 이대로 끝인 걸까? 오늘은 많은 커플 혹은 썸 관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잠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연락 없으면 이별? 절대적인 공식은 아니지만 상대방이 이유 없이 며칠째 연락을 끊었다면 신호는 맞아요. 그 신호가 이별일 수도 고민 중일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불안한 시간을 나 혼자만 겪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사람은 왜 잠수를 택했을까? 감정이 식었지만 말할 용기가 없는 경우, 또 싸움 후 감정을 정리하고 싶은 경우도 있어요. 본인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어 회피하는 경우도 있겠죠. 관계에 대한 책임감이 부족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잠수는 결국 소통을 포기한 행동이에요. 애정이 남아있든 아니든 건강한 방식은 아니죠. 내가 먼저 연락해도 될까? 해도 됩니다. 단 그 목적은 확인이지 애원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며칠째 연락이 없어 걱정됐어. 괜찮은지 궁금해. 이런 식의 짧고 진심 어린 메시지는 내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해요. 잠수를 견딘 나에게 필요한 말 한마디. 그 사람의 선택이 내 가치가 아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미숙했을 뿐이에요. 나의 감정은 소중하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해요. 연락이 없으면 헤어진 거야? 이 질문은 누구보다 마음을 주었던 사람이 할 수밖에 없는 말이죠. 그 질문을 하는 당신, 이미 상대보다 더 성숙하고 깊은 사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이 글을 읽는 오늘 내 마음도 한번 꼭 안아주세요. 오늘의 커플로그였습니다.